당했고 또 당할 시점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제일 늘
일어납니다. 제가 아까 그랬지 않습니까? 공수처가 민주당이 잘못 만든
까지 떨어질 것이라는 그런 어떤 뭐 좀 우려도 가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당 전 대표 이런 사람들은 다 그냥 용병들입니다. 저는 그분 이 문제가 발생하는 이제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시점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제일 늘 공부 방법 중에 하나는 윤석열 대통령
방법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최근 조사를 보면은.
저는 헌법재판소 재판관들하고 우리 법원의 판사님들이 자기들이 삼권 분립의 한 축에서 자기들이 지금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하고 있는 심판과 재판들이 앞으로 대한민국의 미래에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를 꼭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명 대표 두 사람 다 저는 동시에 우리 사법기관이 정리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윤석열과 이재명을 정리하고 청산해야 우리 정치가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걸 하지 않으면 우리 정치가 이 지금 여러분이 목격을 하고 계시는 이 진영 간의 극단적인 대결에서 벗어날 수 있겠느냐 과연. 그러면 사법기관에서도 새로운 시대를 준비하기 위해서 또 크게 봐서 사법적인 형평을 위해서 또 지금 국론이 분열되고 양진영으로 이렇게 나누어 싸우는 국민들을 생각해서라도 저는 헌법재판소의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과 법원에서 이재명 대표에 대해 수많은 사건들이 있습니다만은 선거법 위반 사건하고 위증교사 사건은 1심이 끝났습니다. 그러면 우리 대법원장과 법원의 책임을 맡고 있는 사람들이 이재명 대표의 사법적인 문제에 대해서 전부는 아니더라도 일부라도 분명히 저는 선을 그어줘서 이 사람이 다음 대통령 선거에 나와도 되느냐 안 되느냐에 대해서 저는 의혹을 해소해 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2017년과 2017년에
사연을 가서 했던 이러한 해석도 있는데요. 어떤
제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정치에 대한 생각들이 저는 늘 좀 뭐 진정한 보수주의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이 당이 바로 가는데 뭐 제가 목소리를 내고 필요하면 행동을 하고 이런 게 제가 해야 될 당연한 역할이라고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최근에 그렇게 하고 있고, 대선 출마에 대해서는 뭐 제가 그걸 뭐 부인할 필요도 없고 제가 그 꿈을 늘 갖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도전을 해야 될 때가 오면 당연히 저는 도전합니다. 우리 당원들도 저는 이제는 전략적인 선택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바로 그 점에서 이재명과 붙어가지고 가장 경쟁력이 있는 사람이 누구냐. 저는 이재명과 붙어서 이길 자신이 있습니다. 저는 사법 리스크가 전혀 없고, 저는 이재명보다 훨씬 더 법을 지키고 도덕적인 인생을 살아왔고, 저는 이재명보다 훨씬 더 민주주의에 대한 소양과 헌법 가치를 존중하는 태도가 저는 평소에도 제 스스로를 단련을 시켜왔고, 저는 우리 경제와 안보가 가야 할 길에 대해서 이재명 대표보다 저는 훨씬 더 준비가 돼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재명 대표 양쪽의 어떤 실책에 대해서 조금씩 밝혀준 것 같습니다. 여기가 진짜 뭐 외국 외모는 그런 의미를 담아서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